아까 마트, 빵집 한 네 군데를 도, 돌아다니면서 사온 재료들입니다. 결국에 햄버거 빵이 없어서 식빵 샀어요. 아, 피곤해. 요리하기 전에 너무 피곤, 피곤하다. 일단 처음에 해야 될 게 과카몰리 소스를 만들어야겠다. 나 치마도 멋있게 하고 셰프처럼. 어, 해볼까? 일단 제일 먼저 바비가 좋아하는 과카몰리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과카몰리, 어, 저도 처음 만들어 보는데 뭐 쉽겠죠? 그냥 만들면 되겠지 뭐. 도마, 도마가 어디 있을까? 여기 있다. 그냥 iKON 내에서 상위권으로. 네, 네. 도마를 한번 씻어줍니다.